제2회 간지스타리그 H조 단판 남재인 선수의 최기승 선수, 맵은 페르소나인데, 자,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러면 그 방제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착각했나봐요. 아, 쪽팔려.
<laughs>
예, H조인데 F조로 잘못 써가지고.
자, 일단은 남재인 선수를 동맹하면 되는 거죠.
네.
예.
자, 일단은 12시 진영이 남재인 선수. 자, 남재인 선수가 지난번에 자신의 입으로 PC서버에서 자신이 토스 원탑이다, 아마추어에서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죠. 저도 본 것 같아요, 그건.
네, 그리고 자, 3시 진영 최기승 선수죠. 자, PC서버 준프로, PC서버에 3명 있대요.
테라 있네요. 저 근데 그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PC 준프로나 브레인 준프로나 이거, 이런 거 어떻게 나누는 거예요?
네. <coughs> PC 준프로는 PC서버에서 준프로 한 거고, 그 다음에 브레인 준프로는 브레인 서버에서.
그냥 준프로랑은 다른 거예요?
그냥 준프로는 K1이나 뭐 그런 걸 합쳐서 그냥 준프로라 그러는 거고,
그러면 PC 준프로는 준프로라 말을 못해요?
할 수 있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그냥 한 거예요. PC 준프로라고.
그럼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남재인 선수가 이번에 뭐 사정 때문에 빨리 나가야 한다면서 빨리빨리 경기 끝내겠다 말씀하셨는데, 아, 이거 센터 다크스윙 위에다가,
자, 근데 어제 저희가 처음으로 이 페르소나라는 맵을 했잖아요.
네,
네, 일단은 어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입구가 좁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barrack으로도 충분히 입구를 막을 수 있거든요.
게다가 이거 다크스윙을 잘 허용을 한다면 질럿으로 좀 이득 보시죠. 전진 2게이트.
자, 근데 일단 센터에 일단 two gate 시작합니다.
아, 잠깐만, 기승님이 잠시만요.
네네.
지금 PC랑 브레인 좀 프로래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PC 준프로도 되고 브레인 준프로도 되잖아요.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자, 일단은 최기승 선수는 안전하게 barrack이랑 가스 올라가지고 있어요.
네, 심시티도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충분히 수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되면 남재인 선수 막히고 GG치고 나가는 건가요, 그냥?
모르겠습니다.
아니, 진짜로 여기다가 그냥 서플 하나 막아놓으면 zealot이 아예 못 들어와요.
아, 근데 지금 브레인 서버가 없어져서 그냥 귀찮다 이렇게 할래요.
그래요, 그냥 어차피 뭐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네, 어차피 그래도 브레인 좀 프로가 PC 좀 프로보다도 잘하니까. 자, 네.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PC 서버보다 브레인 서버가 좀 더 셌죠.
네, 그땐 셌는데 지금은 없어졌죠. 닉 서버랑 합치고 나서.
그죠? 그냥 지금은 다 그냥 PC로 합쳐진 것 같아요.
근데 지난번에 뭐지? 이거 방송하다 보니까 역시 이원이 좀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옆자리가 좀 많이 커요.
예.
정말로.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중계하면 님 옆자리나 다른 사람 옆자리 좀 빈자리가 큰데, 근데 자, pylon 일단 좀 취소했죠?
아, 자, 일단은 질럿은 봤어요.
자, pylon.
이거는 여기서 진짜,
매너맨, 근데, 야, 심시티 이거 대박인데요?
저거 질럿이 왼쪽으로도 못 들어오는 거예요?
네, 못 들어가요, 저거. 못 들어가나봐요.
근데 팩토리가 너무 아래쪽에 있고 지금 여기서 포지를 지어도 돼요, 차라리.
그렇죠. 아, 근데 이게,
포지 짓고 포토러시 하면 팩토리가 깨지기 때문에.
<coughs>
자, 일단은 pylon은 완성이 됐어요. Zealot 하나 잘 잡아줬죠, 지금.
자, 요거 그냥 사기 자리에요. 미네랄도 있어가지고.
아니, 일단은 남재인 선수가 지금 pylon을 지었으면 뭐를 건물 지어야 돼요.
아, 지금 본진에 포지 올렸죠? 포토예요, 포토. 포토러시.
아, 본질을 지었네요.
아니, 이거는 무슨, 예.
자, 팩토리가 안 터진, 그러니까 완성이 안 되는 이상은 남재인 선수가 좋고, 되는 순간부터 어차피 또 팩토리는 띄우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저는 이거 먹힐 것 같은데요? 팩토리 못 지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너무 지금 잘 해주고 있죠?
그렇죠. 게다가 지금 팩토리 지으려고 쓰는 SCV만 해도 되게 많아요.
아, 포토, 게다가 포토 위치 너무 좋아요, 지금. 심시티 이거 다 할 것 같은데요?
어, 자, SCV, 지금, 위쪽에 SCV 놀아요, 그냥.
아, 이거 남자 지금 최기승 선수 너무 당황했죠?
자, 마린들도 잡히고, 오, 자,
아, 이거 빨리빨리 끝내버리겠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진짜 빨리 끝냈어요. 남재인 이거 올라갈 것 같은데요?
와, 지금 zealot 숫자랑 마린 숫자랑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일단 SCV까지 막 나왔어요.
승자조?
추가로 zealot이 하나 더 왔죠.
아, 나가서 일단 막아보는데 일하는 게 지금 한기예요.
근데 포토는 깨질 것 같아요. 포토 깨져요, 그냥.
어?
이러면 또 못했어요.
아, 근데 SCV가 좀 많이 잡혀가지고.
아니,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코어가 없어서 vulture 하나 바로 뛰면 막을 게 없어요.
아, 그러네요.
일단, 센스 있게 pylon 입구를 막아요.
야,
이거는 센스가 조금 돋보이는데요, 지금?
그렇죠.
Zealot은 올 수 있네요.
네, zealot은 들어갈 수 있는데 vulture가 못 들어가요.
그쵸, vulture가 못 나오면, 그 뒤쪽에다 포토 하나 지어놓으면 그냥 막힐 거예요, 이거는.
자, 그러면서 이제 슬슬 막는 분위기로 넘어가는 최기승 선수인데 남재인 선수랑 그림이랑 좀 많이 달라. 근데 SCV가 좀 많이 잡혀요. 어?
열심히 거의 다 잡혔어요, 지금. 게다가 어차피 남재인 선수는 이게 막혀도 게이트 살았죠.
SCV.
프로 피해 안 받았죠. 이게 손해볼 게 없어요.
그렇죠. 잠시만 좀 끊기는 것 같다. 다시 걸게요.
네네.
여보세요?
네, 잘 들려요.
자, 근데 일단은 포토를 취소를 못 해준 것 같아요, 남재인 선수가. 그 점은 조금 아쉬워요, 지금.
자, 그러면서, 근데 그러면서, 앞마당? 이제 좀, 앞마당을 가져갈 준비하고 있는, 자, 남재인 선수예요.
자, 근데 일단 남재인 선수 이거 판단은 조금 미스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그죠?
지금 수비가
아래쪽 pylon 안에다가 포토를 하나 지어놔야지 이게 막히는 거지. 앞마당 pylon 짓는 건 좀 그래요. 빨리 포토 지어야죠.
여기다 게이트를 지어가지고 입구도 막을 수 있긴 해요. 뒤쪽에도 이제 포토 짓고.
아니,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요.
네.
너무 아래에다 포토를 짓게 되면 저 pylon이 깨지면서 포토가 쓸모가 없게 돼요.
어디요?
저 입구 막아놓은 pylon 있잖아요.
네.
이제 게이트로 입구를 막네요.
네, 게이트로 입구 막을 수 있어요, 저거.
마린 나올 수 있지 않나요?
마린은 나올 수 있는데 vulture가 나가지 못하면 의미가 없죠.
근데 일단 SCV 하나, probe 하나 잡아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정찰이 성공이 된 최기승 선수고, 본진이 아무것도 없는 거 봤죠?
자, 일단은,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일단은 뭐, two gate까지. 뭐, two gate, 그죠. zealot 숫자 보면 two gate 아는 거고, 본진은 없으면 센터인 거 아는 거고, 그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일단은 입구는 뚫렸어요. 근데 일단은 자원이 없다 보니까 일단 마린은 수비 형태로 넘어가고, vulture만 일단 압박 들어가네요.
저는 이거 아래쪽으로, 이거 진짜 swarm을 잘 활용을 하면, 저거를 한번 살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coughs> 그렇죠. 이거 마린 데리고 가면 이거
오, 진짜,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지금 vulture가 게이트, 어차피 게이트에서 zealot 하나 나오면, 저 swarm 때문에 zealot을 못 잡아요.
근데 vulture는 어쨌든 건물은 쓰임, 예.
건물에 들어가니까요.
자, 문제는 이거거든요. <laughs> 야,
아니, 근데 진짜 저 포토만으로면 마린이 충분히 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사거리가 안 닿아가지고.
vulture는 다요. 그러니까, vulture로 저 아래에 있는 포토 하나만 잡은 다음에,
네, vulture는 닿아요. 근데 지금 최기승 선수 좀, 이거는 좀 많이 아쉬운데요. probe 정찰을 좀 허용시키는 건 좀 많이 아쉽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일꾼이 더 늘어나지 않은 걸 봤으면 막으면 이겨요.
그렇죠.
자, 일단은,
자, 근데 이거 탱크가 시즈 모드를 해도
지금 최기승 선수 센스가 조금 좋은 거였나요? 마린을 하나 줄여주고, 지금 SCV를 하나 찍은 건가? 마린 왜 잡았지, 이거? 센터에 마린 하나를 잡았어요, 그냥.
인구수가 조금 모자라서,
그래서 근데 뭘 더 찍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SCV를 더 찍은 것 같은데, 어차피 서플 완성이 됐는데 딱히 잡을 수가 있었나 생각이 드네요.
SCV 더 찍네요.
아니, 이러면 또 애매해지는 게, 네, 일단 안 올라가요.
자, 근데 이거 다크스윙 안에 zealot이 들어가면 또 몰라요. 수비가 가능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근데 지금 dragoon 뽑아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왜냐면 이제 사거리가 아무래도 원거리 유닛이다 보니까. 아, 근데 zealot 찍네요.
아, 근데 지금 fireball도 못 찍어가지고.
아니, 이게 zealot이 여기 들어오기 전에 잡으면 돼요. 이거 충분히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마린도 많고 탱크도.
네, 그렇긴 하죠. 아, 근데 지금 자, vulture.
진짜. 이게 포토 공개 안 들어가요, 이게.
야. 아, 이게 뭐 저희가 말씀드린 게 이거죠.
아, 이거 진짜로. 아니, 원포토면 그냥 들어가도 돼요. 아니, 어차피 probe 와도 데미지 안 들어가요. probe 원거리로 돼가지고. 아, zealot, 아!
오!
zealot 잡히네요?
잡았어요?
저거 probe,
아, 죄송해요. 너무 끊겨서.
저거 서로 probe 못 잡아요. probe도 저 유닛 못 잡거든요? probe 원거리.
아, 그러네요. 지금 남재 선수님 당황했어요. probe로 안 잡혀서. <laughs> 더럽게 안 잡혀요, 지금.
자, 그러면, 아, 근데 탱크로 차라리 저 pylon 하나 깨주면 다 바보돼요.
네, unpound.
그렇죠. 아니, 게다가 이거 왼쪽에는 포토 하나가 이제 있기 때문에 그냥 포토 깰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남재 선수가, 아니, 최기승 선수가 지금 뒤를 바라보고 있어요. 앞마당 가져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다크 나오면 또 모르겠는데요?
다크, 어? 아, 근데 지금 mine up이 됐어요.
아니, 다크 나오기 전에 다 pylon이 깨질 것 같아요.
다크 얼마나 남았죠?
다크 아직 찍지도 않았어요. 완성, 아카이브는 완성이 됐는데, 아, 진짜 나옵니다.
아, pylon 지금 unpound가 좀 제재 나오네요, 결국. 야, 남재인 선수가 지금 패자조로 갈 줄은 꿈도 못 꿨는데. 야, 역시 준프로는 준프로네요.
대박. 와, 잘하시네요. 저분은.
자, 이렇게 해서 남재인 선수는 패자조, 최기승 선수는 승자조로 갑니다.